세, 증권거래세 이렇게 넘어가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유익한 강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PPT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비거주자에 대한 원천징수세율인데요. 일단 이제 거주자가 아닌 비거주자는 이자나 배당소득, 뭐 대부분 이거잖아요. 네, 금융소득 20%가 이제 원천징수세율입니다. 내국인은 어때요? 내국인은 이 채권과 마찬가지로 14%죠. 여기다 지방세를 붙이면은 15.4가 되는데, 네, 거주자는 15.4, 그러니까 14입니다. 자, 다시 비거주자의 경우 뭐 나머지는 뭐 굳이 외우실 건 없고요. 자, 요거 하나 외우시면 됩니다. 20%. 비거주자의 원천징수세율은 20%다. 그러나 채권의 경우는 거주자와 같이 14%를 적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제일 밑에 보시면은 유가증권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요건 따로 외우셔야 돼요. 양도가액의 10%, 양도차익의 20%입니다. 자, 이제 요거는 제한세율 관련해서, 자, 이제 이번 시간 마무리의 교재를 보면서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자, 정확히 이해하면, 요거는 이제 조세조약이 우리나라와 체결되지 않은 경우에 20%를 부과한다 이 얘기고요. 조세조약이 체결된 경우는 제한세율이 적용됩니다. 제한세율. 네, 제한세율. 제한세율의 경우는 이제 뭐 영국이나 일본이나 중국 거의 다 이제 10%죠. 미국은 12%고, 유럽 경우는 이제 10에서 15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세조약이 체결된 국가는 제한세율이 적용된다. 요걸 말이죠. 정확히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조세조약이 체결된 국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영국이나 일본, 중국, 뭐 미국 이런 나라의 경우는 제한세율과 국내 원천징수세율의 작은 거, 예를 들어서 이제 일본의 경우는 10%죠. 우리나라 14%죠. 예, 작은 거를 적용한다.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세조약이 체결된 나라의 경우는 제한세율이 적용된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기합니다만은, 정확히 말하면은 제한세율과 국내 원천징수세율 중에 작은 것을 적용한다. 이게 이제 우리 교재에도 이게 보완이 돼야 됩니다. 이따 한번 이따가 추가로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유가증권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minimize 양도가액의 10%, 양도차익의 20% 중에 작은 거를 부과한다. 그 얘기입니다. 이제 물론 양도차익의 20%니까 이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취득가액이 네, 취득가액이 확인된 경우에는 이렇게 전제가 들어가죠. 취득가액이 확인된 경우는 양도가액의 10%, 양도차익의 20% 중에 작은 게 적용이 된다. 그래서 20%와 조세조약이 체결된 국가의 경우는 제한세율이 적용되는데, 엄밀히 말하면 제한세율과 국내 원천 징수세율의 낮은 거가 적용이 되고, 유가증권 양도소득이 양도가액의 10%와 양도차익의 20% 중에 작은 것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두 가지를 확실하게, 세 가지죠. 하나, 둘, 셋, 세 가지로 확실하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이제 리뷰입니다. 앞에서 봤었죠. 비거주자는 국내 원천 소득을 대상으로 과세하는 건 당연하고, 자, 비거주자는 분리과세가 원칙이다 말씀드렸죠. 분리과세가 원칙이고, 그러나 사업장이나 부동산 임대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네, 종합과세가 된다. 그리고 이제 퇴직이나 양도소득은, 그죠? 원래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 없는 거니까 분류과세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예제를 보죠. 비거주자가, 잘 보셔야 되죠. 자, 비거주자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2억 원의 양도 차익을 얻었다. 양도가액은 10억 원이다. 이 경우에 과세의 종류와 과세 금액이 옳은 것은, 이게 이제 양도가액이 10%, 양도 차익이 20%다 그 얘기겠죠. 자, 그러면은 요건 일단 그 양도소득세가 되겠습니다. 그죠? 배당소득세가 아니라 양도소득세고, 자, 산식을 보면은 가액의 10%, 그죠? 그리고 차익의 20% 중에 작은 거니까 4천만 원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이 정도 계산은 단순한 거니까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투자운용사 과정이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 문제 비중이 높은데, 복잡한 계산보다는 이렇게 이제 그 공식을 알아야 되는 이런 문제들, 이거는 개념을 모르면은, 이 공식을 모른다 얘기는 개념을 모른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문제들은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또 다음 예제입니다. 비거주자에 대한 과세 방법이다. 자, 비거주자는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한다. 맞고요. 분리과세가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종합과세한다. 맞죠? 금융소득의 기준금액이 2천만 원에 미달하면 무조건 분리과세한다. 이거는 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 비거주자는 기준금액을 따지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무조건 분리과세 원칙인데, 국내 사업장이나 부동산 임대소득이 있으면 이제 종합과세한다 이 얘기니까요. 조세 협약이 체결된 나라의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제한세율로 분리과세하되, 그죠? 이 제한세율은 이론적으로 10에서 15%, 뭐 대부분 한 10에서 12인데, 이론적으로 10에서 15인데, 제한세율과 국내 원천 징수세율 중에 낮은 금액으로 과세한다. 이게 이제 기본서 문장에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높은 금액으로 과세한다. 이렇게 오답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소득세를 마무리하고, 자, 양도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양도소득세 기본 개념이 뭐냐? 자, 여기서 양도세를 이제 상속 증여세와 비교해서 개념을 설명드릴 텐데요. 양도는요, 자산의 유상 이전입니다. 유상 이전. 그리고 이제 이 유상 이전의 어떤 형식의 부여됨이 없이 엄밀히 말하면 사실상의 유상 이전이다. 자산의 사실상의 유상 이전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이 양도소득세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상 이전은 뭐냐? 네, 유상 이전에 대해서는 증여세나 상속세가 발생하는데, 살아있을 때 주면은 증여세가 되고요. 생전에, 사망 후에 주게 되면은 상속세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양도세는 자산의 사실상의 유상 이전에 대해서 부과되는 세금인데, 이 양도소득세는요, 열거주의입니다. 우리 앞에서 이제 그 소득세는 기본적으로 열거주의인데, 어때요? 열거주의인데 유형별로 포괄주의를 접목한 것은 금융소득밖에 없죠. 이자소득, 배당소득. 나머지 모든 소득은 다 열거이니까 이 양도소득세도 열거주의예요. 자, 그렇다면 이 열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라는 게 이겁니다. 양도소득세 대상 시험에 잘 나옵니다. 부동산, 그리고 부동산의 권리, 예를 들어서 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자, 그리고 주식 들어갑니다. 가전기계 주식도 들어가고요. 자, 회원권, 영업권, 이런 것들이 양도소득세의 과세 대상이다라는 겁니다. 자, 뒤에서 또 우리가 디테일하게 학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양도소득에 대해서 좀 더 개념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부동산 등입니다. 실물 부동산, 토지나 건물, 실물 부동산뿐 아니라 부동산 권리까지 들어간다 이 얘기예요. 부동산 등, 그리고 주식이나 파생상품 등의 양도로부터 발생한 소득, 아까 얘기했죠? 열거한 그 열거한 원천에서 소득이 나오면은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된다 이 얘기고요. 자, 그리고 채무증권이나 ELW의 양도로부터 발생한 소득은 비열거다. 자, 요거 그 앞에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만 채권의 경우는 어때요? 이자소득과 매매차익 두 개로 구분될 수 있겠죠. 뭐 대부분 다 이자소득이 되겠죠, 채권은. 여기는 과세가 되고 여기는 과세가 안 된다 그랬죠. 이건 소득세법상입니다. 네, 펀드로 따지면요. 펀드에서 과세할 때는 매매차익이 과세가 되긴 합니다. 예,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ELW도 우리가 앞에서 그 이자 배당 소득을 배울 때 파생결합증권으로부터 나온 수익을 배당과세한다. 이거 하나 열거된 건데, ELW는 자본시장법상 파생결합증권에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ELS나 주식을 기초로 하지 않은 DLS나 ELW 다 자본시장법상 분류는 파생결합증권이 맞습니다. 그러나 ELW의 경우는 상장돼서 거래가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비열거 소득에 들어갑니다. 예외적으로 잘 이해하셔야 되고요. 자, 비열거 소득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된다. 그러나 또 하나 추가로 또 이해해야 될 부분이 ELW 중에 2016년도부터 여기서 그죠? 파생상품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2016년 이후로 개시가 되었거든요. 여기에 이제 코스피 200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ELW는 과세가 됩니다. 양도소득세가 약간 복잡하지만 여기까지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과세 대상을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물 부동산과 부동산 권리, 부동산 등 이게 뭐 제일 많겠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주식에 대해서는 상장 주식과 장내 파생 상품에 대해서는 열거소득, 이 열거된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비과세예요. 이제 여기서 장내 파생 상품의 대부분은 비과세인데 아까 이제 2016년도부터 과세가 됐다라고 한 것은 요겁니다. 일부죠. 일부. 장내 파생 상품 중에 일부. 코스피 200을 기초자산으로 한 선물, 옵션, ELW에 대해서 과세가 되는 걸 말합니다. 나머지 장내 파생은 과세가 안 돼요. 비열거이기 때문에. 자, 그러나 비상장 주식은 열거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자, 이것도 이제 예제를 통해서 좀 추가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 기본 개념에 대한 예제를 보겠습니다. 양도의 개념. 자, 세법상 양도는 반대급부를 수반하는 유상이전, 그죠? 사실상의 유상이전에 대해서 과세한다. 무상이전은 증여나 상속입니다. 상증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상이전만을 말한다. 맞습니다. 유상이전은 매도, 교환, 현물 출자를 말하는데 대물변제나 공용 수용은 제외된다. 네, 사실상의 유상이전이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대물변제나 공용 수용도 제외된다. 예를 들어서 그 토지의 경우, 네, 이게 이제 뭐 그 건설, 예, 수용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취득가가 5억인데, 예, 수용돼서 이제 수용된 가격이 7억이다 그러면은 2억에 대해서 양도 차익이 생긴 거죠. 이것도 사실상 유상 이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물 변제나 공용 수용도 포함된다. 이것도 하나 문장 기억하시고요.
부담부 또는 뭐 부담보 증여 중에 수증자가 인수하는 증여자의 채무는 증여자가 양도한 것으로 본다. 이것도 맞아요. 네, 잠시 뒤에 설명드리고요. 소득세법은 자산의 양도에 있어서 등기나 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사실상의 이전, 그죠? 그러니까 어떤 형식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상으로 유상 이전이 맞으면 양도소득세가 부과가 된다, 이 뜻입니다. 자, 3번에 일단 2번과 3번 다 기본서에 있는 문장이니까요. 주의하시고, 자, 3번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틀린 거는 네, 일단 2번이고요. 자, 3번 부담부 증여 중에 수증자가 인수하는 증여자의 채무는 양도한 것으로 본다. 이게 뭐냐면은, 자, 아파트가 있어요. A가 이 아파트를 B에게, 네, 좀 이렇게 언밸런스합니다. 다시 그림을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A가 B에게 네, 아파트를 양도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시가가 10억인데요. 좀 센가요? 자, 10억인데 여기서 이제 이 은행 담보가 있어요. 자, 이게 6억 있다 합시다. 그러면은 이 10억이 양도가 얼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담부입니다. 그러니까 부담부. B가 이 채무 6억을 안는 부담으로 이걸 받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6억은 양도가 되는 거고요. 예. 나머지 4억이 이제 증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걸 이해하시고 문장을 다시 보면은, 부담부 증여 중에 수증자가 인수하는 증여자의 채무는, 이게 6억이 채무자는 거죠. 6억이, 자, A가 주는 사람이니까 증여자예요. A가 증여자입니다. 받는 사람이 수증자죠. 자, 그러니까 증여자의 채무니까 6억이잖아요. 그죠? 요건 이제 부담부한다. 증여자의 채무는 증여자가 이 6억을 양도하는 것으로 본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10억을 증여한 것 같지만, 예, 그 4억의 채무를, 증여자의 채무도 같이 수증자가 받은 거기 때문에, 예, 증여가 10억이 되는 게 아니라, 예, 4억 원이 증여가 되고 나머지, 예, 부담을 안고 받은 거, 부담부 증여, 이 부분은 양도가 된 것으로 본다. 이 얘기입니다. 네, 대물변제나 공용수용도 유상 이전에 포함된다. 이렇게 양도의 기본 개념을 이 정도로 보시면 충분합니다.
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렇게 잘 나옵니다. 열거주의로 과세 대상이 맞냐 아니냐. 토지, 건물 및 실물 부동산, 뭐 제일 많은 케이스가 되겠죠. 지상권, 전세권 등의 부동산 권리, 요거 합쳐서 어때요? 부동산 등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부동산 등. 자, 그리고 상장 및 비상장 주식. 비상장 주식은 무조건 과세가 되고요. 상장 주식은 예외적으로 열거소득이, 비열거가 있었죠. 예, 소액주주가 상장 주식을 매매할 때. 자, 영업권도 양도 대상인데요. 이제 전제가 들어갑니다. 사업용 부동산과 함께 양도될 때 양도소득세 부과된다. 같이 이해하시고요. 네, 가장 거리가 먼 거, 상장 주식은 비열거 소득이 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네, 비상장 주식은 당연히 양도 대상인데요. 양도소득세. 상장 주식은 소액 주식을 매매할 때는 비열거 소득이 되니까 비과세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시험에 나왔던 부분인데, 요거는 2018년 6월에 나왔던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는 것은 어때요? 부동산 관련된 부동산 등, 그죠? 권리가 들어가니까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 요거 이제 등기된 들어갑니다. 단순히 부동산 임차권이라면 채권이거든요. 그러니까 등기된 들어가면 이제 물권이 돼서 양도 대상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업용 고정자산과 함께 양도하는 영업권, 그리고 회원권 다 들어가죠. 양도 대상입니다. 양도세 대상. 소액주주가 양도하는 코넥스 등록법인의 주식은 이거는 비열거소득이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 확실히 이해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코넥스, 상장이라고 하는 거가 뭐뭐가 있나요? 상장 안에 유가증권 시장, 코스닥 시장, 코넥스 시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네, 소액주주가 양도하는 코넥스 등록법인의 주식은 소액주주가 양도하는 상장 주식이 되니까 네, 비열거소득이 됩니다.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는다. 네, 어떻습니까? 좀 무난하죠. 네, 평이한 문제입니다. 세제는 지난 시간에도 한번 설명드렸습니다만 7문항 중에 한 문제 정도가 조금 어렵게 나오고요. 나머지는 뭐 중요한 개념을 알면은 다 대응할 수 있는 그 정도 문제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추가로 요거는 이제 18년 11월 시험에 나온 거예요. 바로 직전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것은, 자, 뭘까요? 요거 또 나왔네요. 그죠? 똑같이. 상장 주식의 매매로 대주주가 얻은 양도소득은 이건 어때요? 이것도 과세되죠? 소액주주가 아니니까, 비열거가 아니니까 과세가 되죠? 비상장은 어때요? 대주주, 소액주주 구분하지 않고 별 구분 의미 없습니다. 비상장 무조건 과세가 돼요.
신탁 수익증권의 매매 차익은 요거는 배당이 과세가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펀드에 투자하고, 자, 펀드에 투자하고 받을 때 이 배당 과세하잖아요. 이거를 뭐라고 하죠? 배당 소득세 중에 열거된 거. 집합투자기구로부터의 이익이라고 그러죠. 집합투자기구로부터의 이익. 마찬가지로 거의 동급으로 신탁. 여러분이 뭐 펀드에 투자하시거나 또는 은행에 신탁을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신탁에서 이제 신탁에서 펀드에서 발행하는 거는 어때요? 투자 신탁의 경우는 수익증권이 되고, 그 증권을 얘기하자면 투자회사는 주식이 되는 거죠. 이제 신탁의 경우는 다 수익증권이다라고 합니다. 신탁을 설정하고 받는 증권을 수익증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신탁 수익증권의 매매 차익은 집합투자기구로부터 이익과 같은 동급으로 배당과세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평이한 문제가 되겠죠. 자, 충분히 기본 개념을 잘 이해하시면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세 문제입니다. 소득세법상 과세 대상이 아닌 것은 약간 더 어려워졌습니다. 소득세법상 과세 대상이 아닌 것, 소득세법상. 채권의 할인액은 뭘로 과세가 되죠? 채권의 이자나 할인액에 의해서 이자소득세가, 그죠? 이자소득세가 부과됩니다. 환매조건부 채권의 매매 차익도 어때요? 이자소득이죠? 네, 이자소득이다. 비상장 주식의 매매 차익은 이거는 당연히 양도소득세입니다. 비상장 주식은 대주주, 소액주주 구분하지 않고. 자,